네, 이번에 소개드릴 앱은 온오프믹스라는 앱인데요. 온오프믹스는 아시다시피 뭐 강연, 유료 강연, 무료 강연, 세미나 그런 거를 어, 소개시켜주는 사이트입니다. 벤처기업인가로 알고 있는데, 예, 괜찮은 강연들이 많이 들어오고요. 웬만한 강연들은 요즘 뭐 유료든 무료든 어, 여기서 등록을 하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, 뭐 개개인이 직접 홈페이지에서 뭐 프로그램 만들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하고, 여기서 이제 뭐 가입하시고 하시, 하게 하는 건데요. 참여한 모임네요. 예, 제가 그동안 참여한 모임들 저도 뭐 여기서 보면 자주 하는데요. 이 앱도 괜찮은데, 어, 가급적이면 그 알에스에스 피드로 구독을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예, 뭐 수시로 여기 들어오시고 그런데 알에스에스 피드로 구식, 구독하시면 이제 제목만 올라오는데 하루에 한 뭐 많이 와야 이삼십 개거든요. 제목만 보면은 나한테 필요한지 아닌지 알 수 있으니까 거기서 싹 보고 안 보고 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는 이제, 어, 등록 참가 확인하고, 예, 여기 보면 뭐 참가 수정, 참여자 보기, 참여 취소, 뭐 지도, 토크 뭐 다 다양하게 있습니다. 예, 뭐 보시면은 뭐 에이알 보기 뭐 다양하게 있는데 제대로 되는 건 별로 없더라고요. 예, 뭐 지도 보기가 보시, 내가 좋은 강연이면 어디든지 가는 거죠. 뭐 집 가깝다고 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예, 하여튼 좋은 강연도 많고요. 뭐 좀 그지 같은 강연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. 있고요. <laughs> 예, 유료 강연도 꽤 많은데 유료 강연에는 꼭 안 가셔도 모르겠지만 무료 강연도 좋은 거 상당히 많거든요. 예, 그러니까, 어, 어, 이렇게 추천 모임도 있네요. 예, 추천 모임의 일정. 예, 시간 맞으시면 이런 강연 다녀보시면 꽤 좋은 거 많고요. 어, 티비 방송도 참여할 수 있네요. 볼까요? 예, 결정적으로 참가비를 메뉴에다 써주면 딱 좋을 텐데 참가비 없을 겁니다. 아마 무료고요. 예. 요 앱은 같은 요런 강연 좋아하신다면 어, 자세한 내용 찾아보시는데 괜찮은 앱이니까요. 한번 참고하셔서 필요하시면 자기 그동안 참가했던 강연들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괜찮, 그런 면에서 괜찮으니까요. 참고하셔서, 어, 이런 세미나 강연 좋아하신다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